예수께서 혼자 계실 때에 예수의 주위에 둘러있는 사람들이 12 제자와 함께 그 비유들이 무슨 뜻인지를 예수께 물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맡겨주셨다. 그러나 저 바깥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수수께끼로 들린다. 그것은 그들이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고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셔서 그들이 돌아와서 용서를 받지 못하게 하시려는 것이다. 그리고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이 비유를 알아듣지 못하면서 어떻게 모든 비유를 이해하겠느냐? 씨를 뿌리는 사람은 말씀을 뿌리는 것이다. 길가에 뿌려지는 것들이란 이런 사람들이다. 그들에게 말씀이 뿌려질 때에 그들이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곧바로 사탄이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그 말씀을 빼앗아간다. 돌짝밭에 뿌려지는 것들이란 이런 사람들이다. 그들은 말씀을 들으면 곧 기쁘게 받아들이긴 하지만 그들 속에 뿌리가 없어서 오래가지 못하고 그 말씀 때문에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곧 걸려 넘어진다. 가시덤불 속에 뿌려지는 것들이란 달리 이런 사람들을 가리키는데 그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그 밖에 다른 일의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서 열매를 맺지 못한다. 좋은 땅에 뿌려지는 것들이란 이런 사람들이다. 그들은 말씀을 듣고 받아들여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는다. 마가복음 4장 10절부터 20절 말씀. 하나님 나라의 비밀. 하나님의 나라를 알리는 제자들이 갖춰야 할 영적 태도는 하나님과 분리되지 않는 일치입니다. 그러한 일치는 일상적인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을 소지한 가운데서는 이루어지기 어렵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그만 의존하는 데서 가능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알리는 데 필요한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아야 합니다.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의 원천이 하나님이 되셔야 합니다. 그 외에 어떤 다른 가능성이나 의미에 기대를 둘 때에는 이미 하나님과 멀어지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가난함 가운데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제자들은 그들 자신이 먼저 하나님 나라에 속해야 합니다. 그렇지 아니하고는 그 나라의 옴을 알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사역에 필요한 것은 재물, 조직 이전에 그 나라에 전적으로 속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균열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마음이 깨끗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마음이 깨끗하다는 것은 균열되지 않는 마음, 잡된 것으로 채워지지 않은 마음, 복잡한 충동이나 욕구에 사로잡혀 있지 않은 마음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기독교 복음의 핵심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 나라는 이미 예수님과 함께 왔고 그리고 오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나라를 세상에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것은 선교사들만의 몫이 아니라 그리스도인 모두의 몫입니다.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 나라를 전해야 합니다. 그 나라의 현실성이 어떤 것이라는 것을 나타내야 합니다. 온 대지에 촉촉히 내리는 단비처럼 주님, 이 아침에도 우리의 심령에 성령의 단비를 내려 주십시오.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이 깨끗하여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먼저 우리 마음이 옥토가 되어 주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게 하시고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많은 열매를 맺게 해 주십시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삶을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